오예, 보자. 우리 좀 편하게 좀 하자. 왜 이렇게 편하게 안 되지? 파밍도 좋고 좀 자기장도 좋고 이런 날이 없어.
담 걸릴 것 같아.
그 핑을 좀, 핑이 제일 문제인 것 같아.
<laughs> 아니 뭐 아니면 자신 있으면 가운데 가면 되고.
그 핑부터 좀 어떻게.
그럼 제비님이 하세요. 해보세요 오늘.
해봐 해봐 해봐.
아, 저요?
이번에 제비 타임.
사람 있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이건 얼마나 좋나 보자.
당연하지.
그냥 엘자 갈게요, 그냥.
일단 괜찮지. 후냥튜브.
아, 자기장 나 빼도. Nice.
거봐요.
Nice nice.
아, 선경지명하니.
나 빼도.
총명함.
아이씨.
먹을 게 없어?
부지 운전 잘하네. <clears throat> 잘 피하네.
장롱면허 아닙니까?
니니.
후냥튜브.
드디어 제대로 된 파밍을 좀 해보겠구만.
구탄 200발.
비행기가 온다고? 비행기가?
어?
비행기가 여기까지 오면 난 진짜 내가 계속 핑 찍어야겠다.
어? 잠깐만.
따라.
어!
따다. 아싸리 짬뽕.
우리 어디야?
나는 욕심을 버린다. 나는 그냥 내 파밍을 한다.
한 개 무조건 챙긴다. 한 개 무조건 챙긴다.
난 나만의 파밍을 한다. 어차피 보급 먹어도 가는 데는 순서 없다. 엠포스 나이스.
아, 나 가기 전에 떨어지겠다. 아, 저기. 아, 저 애딱 각인데? 길이랑.
애답이 뭐 살짝 배알 꼴리는
나이스.
아, 하나도 못 먹었어. 아, 3배당 먹었네. 씨. 아이씨.
애미사고구만.
나다!
아이씨.
이게 파밍 클래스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아, 탄밖에 못 먹었어, 씨.
아시겠죠? 후냥튜브.
캐타니.
근데 루부지 그 와중에 내 레드 도트 가져간 거 실화냐?
<laughs>
<laughs> 진짜. 집 모여봐.
나 탄띠 필요한데.
집 좀 모여봐. 담소 좀 나누자. 여기 필요한 거 뭐 있어?
치크 패드 드릴게요.
난 아, 치킨도 누가 가져왔어?
메모리판 나이스. 오케이. 시발. 난 시발.
됐어.
난 뿌릴 거 다 뿌렸어.
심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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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
심할.
심하.
심할, 심할, 심할. 끝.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연막탄이랑 수류탄. 어, 뭐야?
오!
왜 싸, 왜 싸, 왜 싸?
뭐야.
누구야?
어디야?
밖에서 쏜 거야?
저기다. 200, 200, 200, 200, 200.
언덕이다, 그럼.
언덕 200.
200 언더. 어, 쏜다.
어, 반대편 언덕이네?
어, 확인.
확인.
한 대, 머리 한 대.
나이스.
어디야 또?
혼자인가?
아니, 둘.
아니야. 어.
최소 둘.
스크스 소리도 났어.
차 소리.
한 명 기절.
나이스.
아, 이거 차 빼놔야 되는데?
나이스야.
이거 푸시해도 돼요.
어, 푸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총 3명, 대죽 3명.
어느 쪽이야?
저기 190 미라도. 미라도인가 저 차?
아, 내 쪽에서 안 보인다. 누구야? 누가 붙을래? 부지. 제비씨가 머리 째줘.
내가 붙을게.
부지, 나한테 와.
오케이.
오케이, 확인.
제비씨가 째줘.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앞인 것 같은데? 바로 앞인 것 같은데?
다른 애들이랑 싸우나?
아닌 것 같은데, 그건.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확인.
총소리 났어.
차 소리, 차 소리.
바위 쪽.
차 소리.
우리 쪽, 우리 쪽.
우리 받칠게. 어, 뒤에서 온다.
도로.
도로 쪽, 도로 쪽, 도로 쪽. 상관없어, 상관없어. 도로 쪽. 간다. 그냥 그대로 간다.
왼쪽, 왼쪽, 저기.
컷. 바로 킬.
바로 컷. 어, 바로 컷. 옆에 있나 보다.
차 지나가는 거 쏜 거야. 야, 우리 어디 있어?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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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간 거지?
응, 응.
됐어. 그, 전리품 수거해와.
오케이, 오케이.
여기 노다지.
해봐라.
8배율은. 아, 이거 오시는 게 낫겠다. 이거 많다, 너무.
여기 너무 많아.
내가 갈게.
노다지, 노다지.
이 새끼는 거지.
거기도 뭐 있어? 먹을 거? 아, 니네도 올라왔니?
여기는, 그럼요.
저 올라왔어.
선글라스 꼈다, 드디어.
오예, <laughs>
후냥튜브,
아, 5탄은 다 먹었냐.
오탄 여기 많아요.
아, 나 오타 많아.
저기 뒤에 오다 많아. 저기 뒤에 오다 많아. 800.
밑에도 깔려있고 많아.
상가방 갖고 있는 사람. 다들.
후냥튜브.
아, 뒤에 쏜다. 가, 빼자, 빼자.
우리 차 있잖아. 빼자.
네. 빼자, 빼자, 빼자.
응, 빼자.
TT.
차 안 타?
저기 뒤에 차.
차 타 있음. 근처에 차 있으면 타. 이거 나 차. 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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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전 제 거 차 끌고 갈게요.
오케이. 일단 집으로 들어가서 우리 얘기 좀 하고 가자.
어, 집으로 가서 좀 정비 좀 하고.
아. 피 좀 채우고. 아이, 건방지 새끼들.
응, 니네 한 대도 못 맞춰?
아이, 상놈의 자식들. 어디서 쌌어?
아, 내 바퀴 부쉈어, 어제.
저 집, 저 집.
야, 잠깐만. 야, 여기 있던 내 차 여기 주차해놓은 거 이거 누가 뺐냐?
이 집.
그거 이미 터졌어, 아까.
<laughs>
창고 쪽으로 갔네.
가야 돼. 30초야.
오케이. 뭐.
하면 일로 와.
냉.
아, 쟤네 싸우준다.
왼쪽으로 갈게. 비교적 왼쪽이 조용했으니까.
왼쪽으로 빠져야겠는데, 이거?
어. 몰라, 이 집 먹을까 그냥?
야옹.
네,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여기 거기 아닌가? 우리 사격 열심히 했던 곳?
아니, 여기 부지 나랑 부지랑 해가지고 부지 삐졌던데.
어.
후냥튜브. 자기장.
아,
아, 자기장.
아우.
<clears throat>
와, 망했네. 언덕 먹어야겠는데, 이거?
조금만 걸어서 전진할까요? 차 타지 말고? 아, 차 타는 게 안 나?
차 타는 게 나을 것 같아.
타고 쭉 들어가야 돼.
차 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선 따라서 그냥 쭉 들어가서
타고 쭉 들어가야 돼. 언덕에 자리 잡는 거야.
스마트핑.
여기 먹어야 돼, 여기.
스마트핑.
아, 여기 이미 먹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 그럼?
우리 언덕 위 먹자.
여기? 여기 말하는 거야?
야, 여기, 이거 봐줘야 돼, 이거 봐줘야 돼, 진짜 봐줘야 돼. 얘네 다 왔어, 물량으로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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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데뷔 간다.
여기 4명이야, 4명. 풀 스쿼드야.
차 빼와봐.
아, 너무 신경 쓰면 안 될 것 같아.
어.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차 타고 준비해. 제비씨랑 내가 먼저 갈게. 야야야야! 어씨.
개주, 개주, 개주.
아, 됐어. 간다.
나이스. 하마터면 폐차로 만들어버릴 뻔했네.
아, 이러면 안 돼. 우리 기름 떨어져. 이러면 안 돼. 오.
여기 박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어, 여기 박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위에서 오면 어떡해.
여기 괜찮다. 위부터 한번 보고 갈까요?
어.
저기 차 간다. 25방향. 세웠다, 세웠다, 얘네.
스마트핑, 3명, 4명.
아, 여기 차 돌, 여기 차 돌, 여기 차.
여기 차돌 바로 와요, 저희한테.
뒤집었다, 차 뒤집었다.
한 명만 살아남았다, 지금.
한 명 저 나무 하나 한 그루 딱 있는데 뒤에.
보급, 보급 사람, 보급 사람.
우리 쏜다.
너네 내 쪽으로 내려올 수 있냐?
지금 갈게요.
응. 한 명만 와도 돼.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연막 피웠고. 보급의 사람.
그 뒤쪽에도 사람이 아까 나 쏘던데?
한 대. 보급 사람 신경 쓰지 마. 자기장 우리 거야.
멀리서 저 쏴요.
어, 내려와 그냥. 여기 괜찮아. 여기 뭐 하면 여기 엎드려.
여기 차.
응, 여기 제가, 여기 제가 보고 있어요.
엎드리면 돼.
여기 보면 돼요. 저기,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차 세워져 있거든요, S방에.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밑에 연막 안에.
자기장 너무 좋다.
아, 보급애들 왜 우리 견제하는 거야?
연막 안에 한 대. 보급 애들 <clears throat> 와야 되니까. 연막 안에 아직 있다. 뭐야? 뒤에서 쐈는데?
저기 250방향.
아, 제일 높은 집, 제일 높은 집.
아,
130, 130. 제일 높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확인.
어. 아, 7탄 58밖에 안 남았어. 아낄게.
여기, 여기. 제가,
내가 어그로 끌게. 니 그거 카고잖아.
오케이.
뛴다, 저기.
쟤네 와야 되지 않나?
어, 쟤네 와야 돼.
그쵸.
마중 가야 되는데, 이러면.
N방향 나무에 있다.
마중 가야 돼.
오케이.
그냥 섣불리 가지 말까요?
뒤에서 쏴줘요, 걔들.
어, 아. 어?
섣불리 가다가 큰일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오른쪽 뛴다. 오케이.
나이스.
기절.
걔 기절이고.
우리 오른쪽만 보면 돼요, 케이님.
오케이.
케이.
아, kill.
나이스. 다 kill, 다 kill, 다 kill.
Kill, kill, kill. 다 kill, 다 킬.
보급 다 킬.
나이스.
그, 무덤 같은 데 있는데.
조심.
자기장 나이스, 자기장 나이스.
야, 미안한데, 이쪽에 사람 여기 사람 하나 있었거든?
네.
우리 뒤쪽 봐줘야 돼, 니네.
맞아.
가능해?
아, 제가 할게요. 케이님 밑에 저 오른쪽에만 봐줘요.
아니야, 야, 잠깐만.
형님, 저기 뛰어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무덤 애들 뛰어요, 지금.
아, 오케이.
어, 온다! 뒤에 와요! 뒤에 온다!
어디?
핑 정확히 2번 핑. 나무 뒤에.
우리 쪽으로 온다, 우리 쪽으로 온다.
야, 쏜다, 쏜다, 씨.
걔 봐주셔야 되는데?
바로 앞에?
케이님? 붙어서 뛰었어요.
아, 보여, 보여, 보여.
뛴다, 뛴다.
형님, 우리 쪽으로 온다.
야, 내 방향 뛴다.
어, 여기, 여기, 여기. 2번 핑, 정확히 2번 핑. 정확히 2번 핑 들어간다. 한 대.
형님, 얘 들어왔다.
어, 2번 핑 들어왔어.
얘 우리 쪽으로 들어왔어.
케이님 어디 있어요?
얘 우리 쪽으로
누구?
내 방향 돌, 여기,
왔어.
누가?
N방향.
175.
돌?
어, 아래, 언덕 아래.
아, 너 아래 아니면 돌.
언덕 아래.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야, 지금 많거든? 뒤에 쪽도 많아. 여기도 하나 들어왔어, 지금.
한 발.
2번 핑에도 하나 더 들어왔다.
오케이.
하나 더. 저 연막핀데.
여기 쪽에 한 명.
부지야, 너무 앞으로 빼지 마. 너 머리 앞으로 빼지 마.
오케이, 오케이. 연막 사이. 확인, 확인, 확인.
형님, 뒤쪽이에요, 뒤쪽.
우리 여기 있으면 괜찮아. 쟤네 와야 돼. 그리고 여기 2번 핑 여기도 있어.
그럼 저 여기 있을게요, 그냥.
저기 한 팀 들어온다. 쟤네 싸우겠다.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야, 내 방향 한 명 기절.
기절이에요?
어, 내가 기절 시켰어.
아까 우리 계속 싸우던 애?
야, 케인 쪽 먼저 봐주자.
내 방에 한 명 남았다.
기절 컷.
아, 오케이. 쟤 잠겼어.
야, 여기, 이거 봐줘야 돼. 이거 봐줘야 돼. 진짜 봐줘야 돼. 얘네 다 왔어. 물량으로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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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제비스 간다.
여기 4명이야, 4명. 풀 스쿼드야.
케이님 그쪽 컷.
나이스.
그쪽 마무리. 이쪽으로 넘어야 돼. 넘어야 돼. 케이님. 뒤에 있다. 저희 자기장 밖에.
나이스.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하나 더 본다, 더 본다.
안에 있어. 다 안에 있어.
2번 핑. 2번 핑 안에.
저자 넣어볼게요.
나 넣어볼게.
2번 핑 안에.
뒤에는 누가 봐. 어.
쟤네가 끝이야? 아니야. 우리 4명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얘네 풀 스쿼드고 여기에 몇 명 더 있어.
돌 밑에.
네, 몇 명 더. 아니, 여기 집에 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쇼핑.
아, 5탄 거의 다 써. 아, 걔는 내가, 아.
자기장 오거든?
응. 나 일단 슬슬 간다, 나.
자, 아직, 지금.
우리 이쪽으로.
야, 내 모방 앞에, 내 모방. 이게.
일로 오셔야 돼, 케이님. 일로 오셔야 돼.
일로 오면 돼. 쟤네 와야 돼.
뛴다.
쟤네 철장 붙었어.
야, 무리하지 마. 쟤네 와야 돼, 어차피.
오케이.
뭐야, 자기장 바뀐 애들 죽었어.
아, 얘들 마무리, 얘들이 마무리.
쟤네 와야 돼, 와야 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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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9초. 천천히 해. 머리 내밀지 마. 머리 내밀지 마.
오케이, 오케이.
하나 기절.
하기절, 나이스.
그래서
철장에 한 명 기절이야, 철장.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좋았다.
이거 우리 이모티콘 기쁨의 우승 세레머니.
와이.
아.
야, 자기장 되는데?
들어와.
기절.
들어와, 이 자식들아.
나이스.
다 절로 돌았어?
밑에 하나 더.
아, 씨.
아, 나 기절.
아, 일단 싫어요?
내 오른쪽.
나이스.
아, 왜, 아니다!
나가!
잡아줘. 나도 잡아줘. 아, 넌 잡아.
<laughs> 나,
나있다.
기모띠.
좋았다.
아, 좋다, 좋다.
나 너무 좋아.
깔끔하다.
아, 이렇게 하면 먹지.
아, 저 진지하게 안 하려 했는데, 진짜.
아, 진짜.
아,
제비씨가 핑 후반부 후냥이 오더하고.
핑을 왜 그렇게 찍어?
뭔 난리 나지.
나이다.
나도.
4킬이요.
루브지가 킬 캐리하고,
아.
저 5kill이요.
수님이 아무것도 안 하고.
우리 언덕 위 먹자. 우리 언덕 위 먹자. 우리 언덕 위 먹자. 우리 언덕 위 먹자.